차세대 반도체 기술을 수출 통제 대상 목록에 추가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주로 중국을 겨냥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그러나 일부 국가들은 이러한 기술을 별도의 허가 없이 수출할 수 있도록 허용되었지만 한국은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미국 상무부는 양자 컴퓨팅과 반도체 제조와 관련된 첨단 기술의 수출을 통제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산업안보국은 동맹국들과 기술적 합의를 도출한 임시 최종 규칙이 발표되면 이 규정이 시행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양자 컴퓨팅은 양자 컴퓨터와 관련된 장비, 소프트웨어 및 기술을 포함하며 이 기술은 현재의 암호화 시스템을 무력화할 수 있는 강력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양자 컴퓨터로 생성된 암호를 해독하는 것은 극도로 어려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의 발전은 금융시장 예측, 신약 개발, 신소재 연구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적인 기술 발전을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앨런 에스테베즈 미 상무부 차관은 첨단 기술에 대한 통제 강화가 해당 기술의 개발과 사용을 어렵게 만들 것이라고 설명하며 관련국들의 협조를 강조했습니다. 특히 수출 통제 체계가 갖추어진 국가에는 미국 정부의 허가 없이도 이러한 기술을 수출할 수 있는 제도가 신설되었습니다. 한국은 이 목록에 포함되지 않았지만 수출 허가를 신청할 경우 원칙적으로 허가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치는 중국이 첨단 기술을 개발하는 것을 차단하기 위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앞서 중국은 내년까지 양자기술에 153억 달러 약 21조 원을 투자할 계획을 발표했으며 이는 미국의 투자 규모의 4배에 달합니다. 양자기술의 중요성이 경제와 안보 측면 모두에서 증가할 것으로 보이며 미국은 이를 대비해 중국에 대한 제재를 강화하는 것으로 전망됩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